가진 것을 나누는 일이 즐겁다 말하는 이가 있었습니다. 그의 나눔은 점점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함께하는 나눔으로 어느새 따뜻한 공동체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ㅎㅂ 기금은 시작됐습니다.
아름다운재단 기부자 한백 대표 윤우람입니다. 근로자의 날 때 제가 항상 직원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는데 이번 좀 그런 취약계층, 우리 사회 약한 고리에 도움을 주고 싶다는 그런 의견이 나왔고 회사 전 직원들이 같이 마음을 모아주고 살려주시면서 이번 기금을 조성하게 됐습니다. 창립자이신 아버지 영향이 좀 있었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아버지한테 본인에게 돌아온 이 부가 결국에는 다 사회로 환원해야 되는 그런 생각이 있으셨고, 그런 것들이 저희 직원분들에게 자연스럽게 솔선수범이 되고 전파가 됐던 게 계속 그 불씨가 살아있었던 것 같고요.
우리 직원들이 조금씩 자기 나름의 기부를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평소에는 그런 얘기 안 하니까 몰랐죠. 우리 ㅎㅂ기금도 같이 이런 마음으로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그동안은 그 업무로 친한 사람들끼리 친한 경향이 있었는데요. 이번 기부를 통해서 모두가 한마음으로 결정을 하다 보니까 우리만의 공통분모가 생기고요. 그래서 더 가까워진 느낌이에요.
소중하게 지키고 싶은 가치가 무엇인지 당신의 생각을 듣습니다. 당신과 함께 꿈꾸는 사회를 만드는 방법을 고민합니다. 그것이 바로 아름다운 재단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제가 예전에 과거 미국에서 일할 때 그 기업의 기부 문화가 되게 부러웠거든요. 그걸 어떻게 하면 한백에도 자연스럽게 정착시킬 수 있을지 좀 고민이 컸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재단에 찾아가서 자문을 구했었고요. 그때 제안해 주신 게 대표가 이렇게 나서서 하는 기부가 아니라 직원 모두가 함께하는 기금을 조성해보자는 이런 아이디어를 내주셨고, 지원이 너무 절실한 정부나 다른 곳에서는 손길이 닿지 않는 그런 사각지대에 있는 사업 두 가지를 제안을 해주셨고요. 역시 그 전문가이시다 보니까 제안한 방향성 이런 것들 딱 잡고 캐치를 해주셨습니다. 재단에서 기금 이름을 저희가 직접 지어보는 게 어떻냐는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다 저희 기업 이름인 한백, 그리고 창업자이자 아버지 성함이신 흡, 거기서 히읗 비읍이 처음 나왔고요. 거기다 행복, 해방, 회복 같은 여러 의미를 담은 그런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저희가 그 잠재력, 기금이 가진 잠재력, 그리고 저희가 지원하는 청소년의 무한한 가능성을 담고 싶었고요. 한마음으로 모두 임직원들이 기금을 앞으로 계속 지속하고 사업에 관심을 갖고 계속 고민을 나누면서 이런 죽지 않는 나눔 문화, 기업 문화가 자리 잡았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당신이 살아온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작은 변화를 위해 소중하게 품어온 그 가치를 기금에 온전히 담겠습니다. 당신 곁에는 늘 아름다운재단이 있습니다.